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육일입니다. 오늘 십 분을 투자하셔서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짐으로 그리스도를 누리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시편 오십 편에서 오십이 편까지, 신약은 고린도전서 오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사십구 편을 다뤘죠. 사십구 편, 오십 편, 오십일 편은 한 조를 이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는 세 분류의, 세 범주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첫 번째 범주는 사십구 편에서 말한 것처럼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이들은 하나님을 누리는 분깃이 없습니다. 오늘 다룰 두 분류가 또 있습니다. 오십 편에서 다루는 이 분류는 약속에 따라, 언약에 따라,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그리스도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누리는 분깃이 있죠. 그리고 오십일 장에서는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분깃을 어떻게 누리는가를 말하는데요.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취함으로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에게 회개를 얘기했죠. 그는 회개하고 죄를 자복하고 결국 정결케 해달라는 간구하는 사람입니다. 이럼으로써 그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주로 중점적으로 사십구 편을 거쳐서 오십 편과 오십일 편을 다루고요. 오십일 편에서는 우리에게 여기에 한 이 시, 시를 쓴 저자가 그의 복잡한 혼합된 정서 안에서 어떻게 그 표현했는가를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는 하나님의 이러한 인자하심과 또한 죄인에 대한, 악인에 대한 그러한 그 유죄 판결을 함께 언급했습니다. 자, 그리고 고린도전서 오 장은 우리에게 한 계모를 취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 편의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오십 편에 보시면 오 절입니다. 나의 성도들은 내 앞에서 모으라, 모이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 그의 성도들은 구약의 성도들을 말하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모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제물을 통하여 하나님과 언약한 이들이죠. 이 언약이라는 것은 마치 땅 문서와 같이, 어떠한 땅의 어떤 증서와 같이 하나의 약속이자 하나의 언약이죠. 아, 이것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언약을 얘기한 다음에 십오 절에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여기서 나를 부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나를 부른다. 이것은 언약을 하신 그리스도를 부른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이 주신 언약을 누리려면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오 주님, 혹은 오 주 예수님, 이렇게 주님을 부를 때 우리는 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그 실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언약에 대한 것인데요. 이 제물을 얘기를 할 때 십사 절에 보면은 감사의 제사를 얘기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여기서 감사의 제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물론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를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감사의 제물이 언급이 됩니다. 하나님은 번제와 이러한 제물보다도 감사의 제물을 원하신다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화목제를 얘기하죠. 화목제는 나중에 감사 제물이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형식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보다는 감사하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 저 오늘 당신께 감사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저를 정말 호흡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을 누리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오십일 편에 보면요, 회개한, 회개하고 자복하는 사람에 대해서 언급이 됩니다. 나옵니다. 자, 사 절 오 절입니다. 아, 여기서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아, 중간 생략하고요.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습니다. 여기서 다윗은요, 우리아를 자기 부하 신복을 전쟁터에 내보내 죽게 하고 그의 아내를 취한 죄를 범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들어와서 그를 지적했을 때 그는 그런 상황에서 쓴, 그 후에 쓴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여, 여기서 범죄했다는 것을 시인했다는 것은 회개했다는 것이죠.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니, 여기서 다윗은 자기의 죄를 자백했습니다. 자백했을 뿐 아니라 회개했죠. 회개했을 뿐 아니라 철저하게 자백했습니다. 자기 모태로부터 출생한 것이 죄라고 얘기를 하고 죄 중에 잉태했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그는 그냥 회개하고 자백한 게 아니라 철저하게 자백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배울 필요가 있는데요. 일 절과 이 절, 칠 절 읽어드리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아, 나의 죄악을 마, 아, 마, 맑게, 맑게 씻어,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달라고 얘기합니다. 우수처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 정하리이다. 여기서 우수처로 자기를 정결케 해달라는 간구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한면에서는 회개하고 또한 철저하게 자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철저한 자백이 필요합니다. 그냥 두리뭉실하게 주님, 당신은 긍휼이 많으십니다. 제가 죄를 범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나의 죄를 씻어달라고, 제해달라고, 깨끗하게 정결케 해달라고 하는 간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간구할 때 십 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여기서 다윗은 한면에서 죄를 자백하고 회개했지만 정결케 해달라고 했지만 또한 긍정적으로 그는 순수한 마음, 정한 마음은 순수한 마음을 말하죠. 순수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이 다윗의 영은 이렇게 순수한 마음, 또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회개를 철저하게 하지 않는다면 아마 우리는 이러한 순수한 마음, 또한 정직한 영을 새롭게 갖지 못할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것을 가졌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오십이 편에 보겠습니다. 오십이 편은 우리에게 복잡한 정서에서 나온 경건한 표현을 얘기하는데요. 이거 오십이에서 오십칠 편까지인데 오십이 편을 말씀드리면 여기 일 절에 보면 포악한 자여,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항상 있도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도다. 여기서요, 시, 시 쓰는 이 사람은 한 면에서는 포악한 자를 얘기를 하면서 또 한 면에서는 하나님의 이러한 인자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 절에 보면은 그런즉 하나님의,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라. 여기서 보면요, 아주 그 행악자에 대해서 긍휼이 없습니다. 행악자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 너를 붙잡아서 장막에서 뽑아내고 땅에서 뿌리채 뽑아낸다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악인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비가 없이 이렇게 행할 수 있습니까? 미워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인자를 또한 찬양할 수 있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윗이 그렇게 깊지 않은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오 장입니다. 오 장에서는 우리에게 정말 인간으로서는 취한 죄를 얘기하죠. 일 장에서 사 장까지는 분열의 문제를 다룹니다. 근데 오 장에서는 육체에 속한 자기 계모를 취한 근친상간의 추한 죄를 다룹니다. 분열의 문제는 어디서 나옵니까? 혼에서 나오죠. 혼 안에 교만으로 인해서 자기의 어떠한 의견이 강함으로 그걸 붙잡음으로 결국 분쟁과 다툼이 생기죠. 근데 추한 죄는 어디서 나옵니까? 이것은 우리의 육체, 타락한 육체, 정욕에서 나옵니다. 아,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것을 다루게 되죠. 자, 여기서 보면은, 아, 이 범죄한 이, 이 사람은 이방인이 아닙니다. 범죄한 사람은 형제입니다. 형제가 이러한 추한 죄를 범할 수 있다는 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지라도 이러한 추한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 육체의 죄가 거하기 때문이죠. 아, 바울은 이러한 죄를 다룸으로써 교회를 정결케 하기를 바랬습니다. 두 번째, 아, 만약 우리가 경륜의 이상에서 벗어나서 혼 안으로 떨어진다면 결국 육체에게 문을 열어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럼 우리는 더욱 영을 훈련하는 걸 배워야지 혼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을, 아, 오래 머물거나 그 안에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혼 안에 머물, 있는 것을 거절해야 합니다. 영 안에서 살기를 배워야죠. 저기서 악한 사람을 심판함에 있어서요, 여기에 바울이 얼마나 영을 강하게 사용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자와 같이 이런 자를 행한 자를 이미 심판하였다, 판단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내 영이 그들과 함께 있다고 했는데 이것은 그의 영이 그에게 갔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들 가운데 가서 함께 있다는 말이 아니라 그의, 그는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영이, 영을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존재 자체가 영 안에 있기 때문에 그는 그의 영이, 영을 극도로 사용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영을 극도로 사용해서 그들 가운데 있어서 그 범죄한 형제를 판단했다고 말합니다. 아, 여기서 판단하고 심판했다는 것은 그의 아마 육체의 어떠한 질병을 알아서 아, 그를 판단했다는 것이죠. 그러한 사탄에게 넘겨줬다고 얘기하죠. 오 절에서 이러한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이 형제는요, 이 죄로 인하여 멸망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그날 구원, 그, 구, 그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기 때문에 여기서 그 육신은 멸한다고 했습니다. 육신이라는 것은, 육신에 멸한다는 것은 그 육신이 어떠한 질병에 걸려서 어떠한 징계를 받는다는 걸 말하죠. 그러나 그의 영혼은 주님이 오실 날에 그는 구원을 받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그의 영혼, 영혼은, 영혼은 구원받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러한 죄를 범했다고 해서 영원한 멸망, 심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육체가 이러한 그 멸하게 되어 멸망이 아니라 징계를 받는다는 것이죠. 어쩌면 큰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절에서 팔 절 끝까지 해서는 무교절을 지키는 걸 말합니다.
아, 너희가 육 절입니다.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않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어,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 여기서 보면은 칠 절에 너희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즉 아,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누룩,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여기서 아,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옳지 않다. 그들은 이런 죄를 범하고서도 아, 정말 통한히 여기지 않고 아, 여전히 아무 감각이 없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아, 너희가 옳지 않다 하면서 그들이 누룩 없는 자라고 얘기하면서 아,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누룩을 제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베드로, 바울이 그들을 칭할 때 누룩 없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들은 분열이 있고 이러한 그, 어, 이런 죄를, 어, 근친상간의 죄를 범했는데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바울은 그들을 어, 아담 안에서 그들은 그러한 죄를 범했지만 그리스도 안에 그들은 누룩 없는 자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해서 새로운 생명과 본성을 가진 새로운 떡 덩어리가 되기 위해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묵은 누룩을 제해합니다. 왜냐하면 작은 누룩도 온 덩어리를 부풀게 하고 온 덩어리를 이렇게 안 좋게 상하게 퍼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이런 큰 죄가 아닐지라도 교회 안에서 어떠한 장사한다든지 교회 안에서 어떠한 사람, 어떠한 그 학교를 운영한다든지 이러한 그 하나님의 경륜에서 맞지 않은 이런 것을 할 때 특히 어떠한 건강식품을 판다든지 이런 것이 하나의 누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결국은 온동이를 퍼뜨리게 해서 본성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본질을. 자, 그래서 우리는 옛 이러한 누룩을, 묵은 누룩을 치는 떡을 먹을 때 우리는 죄 없는 생활.